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반갑습니다. 네, 필립입니다. 오늘은 보시면 자, 정성레져바다낚시터 여기로 왔습니다. 관리실은 저기 있고요. 네, 그동안 바다낚시를 다니다가 저희들이 다 이 수도권 쪽에 있다 보니까 시간이 오늘만 나서 네, 이쪽으로 다 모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개인당 낚싯대 한 대씩 그래서 친구 동생들과 같이 출조를 왔습니다. 아, 우리 친구님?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너 너무 깨끗한 거 아니세요? <laughs> 자, 우리 막둥이.
안녕하세요.
<laughs> 얘가 우리 막둥이에요. 얘가 우리 막둥이. <laughs> 자, 둘째는 아깝네요. 저거 미끼가 천정에 꼈는데, 자, 아깝네요.
안녕하세요.
네, 얘가 우리 둘째입니다. 둘째. 네, 이렇게 네 명이서 오늘 출조를 했어요. 나름 손맛터라고 생각하고 왔으니까 예, 즐겁게 낚시를 해볼게요. 야, 달달한 거 먹을 사람. 자, 주문하신 커피 나왔습니다. 아직은 시간이 좀 일러서 입질이 지금 별로 없어요. 방류가 좀 있으면 시작이 되니까 방류가 되면 그때 손맛을 좀 볼 것 같아요. 내 거 왔다, 입질. 아, 늦었냐? 아, 빨랐다. 아, 빨랐다. 아, 그러니까요. 아깝다.
미끼만 가져갔네?
아, 그러니까요. 아, 첫 수라, 씨. <laughs> 첫 수라. 아, 나 진짜.
맞네.
까비네.
뭐였을까? 그게 궁금하네. 뭐였을까가 궁금하네.
아, 참돔 같은데, 씨. <laughs> 못 잡으면 참돔이야. 아, 일단 수심은 제대로 파악된 거야.
오케이, 이제 알았어. 네, 지금 여기 관리하시는 분이 보트를 타고 파도를 좀 일으켜 줬어요. 그래서 고기들이 좀 움직일 수 있게끔, 너무 입질이 없으니까 다들 네, 그렇게 해줬네요. 좀 있으면 이제 방류 타임이니까 방류 타임 때 고기가 좀 올라와줬으면 좋겠네요. 네, 방류를 했는데 아직까지는 입질이 없네요. 이제 방류하고 난 지 한 10분 지난 것 같아요. 옆에서는 아저씨가 한 마리 올리셨는데, 우리가 잡는 걸 보여드려야겠죠? 야, 여기 맞아. 따뜻한 커피가 공짜인 것 같은데. 100원짜리 하나 넣어야 돼요? 아, 네.
Oh yeah.
아, 이 자리가 좋긴 좋네. 가깝고 바로 커피도 마실 수 있고. 커피 공짜야. 씨. 아, 입질이었는데, 아, 씨. 아, 꼭 딴 데 보고 있을 때, 씨.
Oh yeah.
야, 일단 영상에 찍혔을 거 아니야. 그치? 거기 영상 있어요? 어, 카메라 있지? 와. 아, 너무 갖고 놀았다. <laughs> 너무 갖고 놀았어. 아씨. <laughs> 여기서 오늘 12시간 정도 친구와 동생들과 같이 낚시를 했습니다. 오늘 조과는 참돔 낱마리하고 그리고 우럭 낱마리 이 정도 조과였고요. 오늘 날씨가 지금 주말에 비가 오고 난 후라다 보니까 그렇게 고기가 입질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조과가 솔직히 좀 별로였습니다. 유터에서 이 정도 조과라면 솔직히 돈이 아까울 정도죠. 수심 1m에서 고기가 올라오고 어떤 곳은 3m, 이게 조금 너무 불규칙해서 그렇더라고요. 오늘 조금 힘든 낚시였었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저희는 오늘은 마감을 하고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뵈어요.